어이, 거기 마녀 이야기 좋아해? 나는 좋아해. 내 채널명만 봐도 마녀에서 따왔잖냐. 사실 나는 명작 쯔꾸르 게임 마녀의 집 팬이야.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만큼 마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줄게. 진심을 다해서 대본을 썼으니까 최대한 귀 쫑긋 세우고 집중해봐. 자, 먼저 우리가 아는 마녀 이미지가 얼마나 만들어진 건지부터 좀 까보자. 마녀라는 말, 원래 영어고 위치에서 왔는데 이게 원래 현명한 여성 또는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뜻이었대. 남녀 구분도 없었고 지금처럼 부정적인 이미지는 나중에 씌워진 거야. 그럼 그 유명한 초록 피부의 뾰족 모자는? 그거 1939년 영화 오즈의 마법사에 나온 서쪽 마녀 이미지가 완전 히트를 친 결과래. 그 전까지 마녀들한테 딱히 정해진 유니폼 같은 건 없었어. 근데 진짜 무서웠던 건 마녀 사냥 광풍이었지. 중세부터 근대까지 유럽에서 수만 명, 많게는 수십만 명이 마녀로 몰려서 억울하게 죽었는데 대부분 평범한 여자들이었어. 사회가 불안하고 종교적으로 예민할 때 애먼 사람들한테 화풀이한 거지. 정말 화나고 안타까웠던 일이야. 이때 쓰인 마녀사냥 지침서 끝판왕이 바로 말레우스 말레피카움, 일명 마녀의 망치야. 여자는 원래 악에 더 약하다느니, 마녀는 이렇게 고문해서 자백을 받아내라느니 하는 말도 안 되는 내용으로 가득했대. 마녀 재판의 황당함은 여기서 끝이 아니야. 물에 던져서 가라앉으면 무죄, 익사했겠지만은 뜨면 유죄, 같은 판결 방식. 뭘 해도 죽는 거지. 진짜 광기의 시대였어. 마녀 사냥 때 악마랑 계약한 증거라고 했던 마녀의 표식. 그거 사실 그냥 몸에 있는 특이한 점이나 사마귀, 흉터 같은 거였어. 심지어 바늘로 찔러서 아프지 않으면 마녀라고. 이건 뭐 거의 고문이지. 자, 그럼 마녀들은 실제로 뭐라고 다녔을까? 이제부터는 그녀들의 사생활을 낱낱이 보여줄게. 마녀하면 또 빗자루 타고 나는 거 아니겠어? 근데 이게 진짜 하늘을 날았다기보단 환각 성분이 있는 약초를 빗자루에 바르고 몸에 문질러서 날아가는 듯한 황홀경 체험을 즐겼다는 썰이 더 유력해. 약간 마약성 트립 같은 거지. 충격적이지? 마법솥도 그냥 국 끓이는 냄비가 아니야. 켈트 신화에서는 지혜와 부활, 풍요의 상징이었고 마녀들에게는 변신, 치유, 예언의 힘이 깃든 신성한 도구로 여겨졌대. 마녀의 단짝 패밀리어도 있는데 검은 고양이가 대표적이지만 두꺼비, 개, 부엉이, 심지어 족제비나 생쥐까지 다양했어. 단순 펫이 아니라 마법 조수 겸 정찰병, 때론 악마가 깃든 존재로 여겨지기도 했지. 마녀들의 비밀 모임 코벤이라는 것도 있어. 보통 13명으로 구성됐다고 하는데 이 숫자 때문에 13이 불길하다는 미신이 생겼다는 이야기도 있어.
여기서 같이 마법을 쓰고 정보를 공유하고 의식도 치르고 그랬대. 그리고 그 코벤보다 더 큰 규모의 정모가 바로 샤바트야. 막 악마 숭배하고 난교 파티 벌였다는 건 마녀 사냥꾼들이 부풀린 거고, 실제로는 자연의 순환을 기리는 고대 민간 축제였다는 설이 힘을 얻고 있어. 이렇게 보니 마녀 사냥꾼들이 더 마녀 같네. 마녀들은 어떤 아이템을 쓰고 어떤 스킬을 찍었을까? 저주 인형, 일명 푸펫. 짚이나 천, 밀랍 같은 걸로 인형을 만들어서 저주할 사람의 머리카락이나 손톱 같은 거를 넣고 바늘로 콕콕 했대. 이건 뭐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저주 방법이었지. 사랑의 묘약도 있는데 원하는 사람을 홀딱 반하게 만드는 마법의 약이래. 근데 이거 재료 배합 조금만 삐끗하면 그냥 독약이 된다는 클리셰가 많아. 영화나 소설의 단골 소재지. 백마녀 대 흑마녀. 이렇게 딱 나눠지는 건 사실 현대 판타지에서 더 강조된 설정이야. 옛날 전통 속 마녀는 선악 구분이 지금처럼 그렇게 명확하진 않았어. 그냥 그 동네의 지혜로운 치유사 느낌이거나 아니면 좀 무서운 능력을 가진 존재. 딱 그 정도였지. 그리고 그린 위치라고 들어봤어? 숲속 오두막에 살면서 약초 기르고 동물들이랑 교감하고 자연의 힘을 이용하는 마녀야. 약간 힐러 겸 드루이드 느낌? 한편 마법사 하면 마법 지팡이가 떠오르지. 마녀들이 당연히 썼지. 어떤 나무로 만들었는지 끝에 어떤 보석을 달았는지에 따라 지팡이 능력치가 달라진다는 설정이 많아. 완전 RPG 게임 같지 않아? 아다메라는 의식용 칼도 있어. 이걸로 사람을 해치는 게 아니라 마법진을 그리거나 에너지 흐름을 자르거나 의식 공간을 정화하는 데 썼대. 자, 이번엔 신화나 전설에 나오는 네임드 마녀들을 좀 만나볼까? 그리스 신화 마녀계의 대모 헤카테. 밤, 마법, 유령, 교차로의 여신인데 세 개의 얼굴을 가졌고 마녀들의 수호신이자 원조격으로 숭배받았다고 해. 헤카테의 조카뻘 되는 키르케와 메데이아도 빼놓을 수 없지. 오디세우스 부하들을 돼지로 만든 키르케, 남편한테 복수하려고 자식까지 해친 메데이아. 둘 다 마법 실력은 끝판왕급. 한편 슬라브 신화에는 바바 야가라는 할머니 마녀가 있어. 바바는 할머니나 아줌마 같은 뜻이고 야가는 좀 무서운 의미가 있어서 직역하면 대략 마귀 할멈 정도의 느낌이야. 이 바바 야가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바로 닭다리 달린 오두막집에 산다는 거야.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거대한 닭다리 한두 개가 집채를 떠받치고 있는 형태인데 이 오두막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것처럼 막 움직여. 숲속을 뛰어다니기도 하고 주인공이 오두막아 숲 쪽으로 등을 돌리고 나에게 문을 보여다오 이렇게 주문을 외우면 빙글 돌아서 문을 내주기도 한대. 마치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 떠오르기도 하지. 바바야가는 이 움직이는 오두막에 살면서 절구통을 타고 다니고 빗자루로 자기 흔적을 지우는 모습으로 주로 그려져. 아이들을 잡아먹는다는 무시무시한 이야기도 많지만 또 어떤 이야기에서는 주인공에게 시련을 준 뒤에 마법 아이템을 주거나 결정적인 도움을 주는 아주 변덕스럽고 종잡을 수 없는 츤데레 캐릭터로 등장하기도 해. 착한 건지 나쁜 건지 진짜 알쏭달쏭한 마녀지. 아서왕 전설에 모르간 르페이도 있어. 아서왕의 이부누이인데 강력한 마녀이자 치유의 대가였어. 근데 아서왕을 엄청 괴롭히는 빌런으로 나오다가도 마지막엔 아서왕을 아발론으로 데려가는 복잡 미묘한 인물이지. 그러면 마녀가 그냥 옛날 이야기 속에만 있을까? 아니, 현대에도 마녀가 있다고. 위카라고 들어봤어? 20세기에 영국에서 시작된 진짜 현대 마녀 종교야. 자연을 숭배하고 여신과 뿔 달린 남신을 믿고 마법을 실천한대. 위카의 핵심 윤리 강령이 뭐냐면 해를 끼치지 않는 한 원하는 대로 행하라야. 내 행동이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뭐든 자유롭게 하라는 뜻. 꽤 멋지지? 많은 현대 마녀들은 우주적인 여성 원리인 위대한 여신을 숭배해. 이 여신은 달의 변화에 따라 처녀, 어머니, 노파의 세 가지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믿는데 이게 여성의 생애주기랑도 연결돼. 그럼 이제 남자 마녀 쪽 이야기를 해보자. 남자 마녀는 보통 워록이라고 부르잖아? 근데 원래 워록은 맹세를 깨는 자, 배신자라는 아주 부정적인 뜻이었어. 그래서 요즘엔 그냥 남자 마녀도 똑같이 위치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대. 어찌 보면 정말 성평등한 세계야. 한편 할로윈 하면 딱 떠오르는 마녀. 원래 고대 켈트족 축제 사마인에서 유래했는데 이날 저승과 이승의 경계가 흐려져서 영혼들이나 마녀 같은 존재들이 활개치기 좋은 날이라고 여겨졌대. 그래서 분장 단골 손님이지. 지브리 애니메이션 마녀 배달부 키키의 키키. 빗자루 타고 배달하면서 성장하는 아주 사랑스럽고 현대적인 견습 마녀의 모습을 보여줬지. 이런 마녀라면 대환영이야. 해리포터 세계관의 마법사와 마녀는 또 빼놓을 수 없지. 머글 사회와 분리된 그들만의 정교한 사회, 마법부, 학교, 심지어 스포츠까지 갖춘 가장 체계적이고 방대한 현대 마녀 마법사 판타지일 거야. 그럼 한국에는 마녀가 없었을까? 서양식 마녀 개념은 아니지만 귀신을 부리거나 점을 치는 무당, 혹은 설화 속에 등장하는 도깨비 할머니, 특정한 저주나 해코지를 하는 손깍지 같은 존재들이 비슷한 역할이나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 어때? 이렇게 마녀에 대해서 파헤쳐보니 정말 보통 존재들이 아니지? 그냥 빗자루 탄 할머니가 아니라 역사와 문화 속에서 수많은 오해와 상상력이 더해져 만들어진 아주 복잡하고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오늘 내 얘기 듣고 마녀에 대한 생각이 조금이라도 바뀌었거나 새로운 설정을 알게 되었다면 좋아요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고 너만 아는 더 희귀한 마녀썰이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공유 좀 해줘. 같이 알면 더 재밌잖아. 구독하면 앞으로 이런 흥미로운 TMI들 또 풀어줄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 안녕.